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왔사오니 종들의 심령에 은혜로 충만하게 하시고 우리가 성령의 기름 부음이 넘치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참으로 주님만 바라볼 수 있는 마음 더하여 주시고 주의 뜻을 쫓아 살아갈 수 있는, 행할 수 있는 복된 종들의 삶이 되게 축복하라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 앞에 귀한 예물 드리오니 이 예물 받아주시고 종과 종의 가정을 축복하시사 어둠이 떠나고 빛이 많은 축복의 역사 임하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말씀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디모데후서 2장 26절 보겠습니다. 디모데후서 2장 26절 같이 보겠습니다. 저희로 깨어 마귀 올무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사로잡힌 바 되어 그 뜻을 쫓게 하실까 함이라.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게 있습니다. 너희 깨어 있어라. 요즘은 깨어 있다는 말이 이제는 잘 안 들릴 정도로 너무 어두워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때는 그나마 2000년 전에는 사람들이 긴장이라도 됐는데 이제는 아예 거짓말만 한다고 속아가지고 이제는 재림에 대한 것이 자기 개인의 종말 외에는 주님 재림에 대한 기대가 별로 없을 정도로 사람들을 혼미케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성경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24장 36절 44절에 보면 어느 날 주가 임하는지 아무도 모른다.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매일매일 깨어 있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어느 순간에 다 어때요? 생활의 걱정, 근심, 염려로 다 묶여버립니다. 그냥 나는 깨어있다고 보는데 보니까 자녀의 문제, 물질의 문제, 환경의 문제 이런 것 때문에 내가 영적으로 혼미해져서 그냥 나도 모르게 그들에게 어때요? 묶여버려요. 그게 뭐 사단의 그 방법이라는 말씀이에요. 지금 내가 어디에 잘 묶여 있는가? 내가 어떻게 하면 기도 생활을 못하고 말씀을 쫓아 살지 못하고 자꾸 어디 시간을 빼앗기고 있는 거기에 뭡니까? 함정이 있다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깨어있는 성도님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21장 36절에 보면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어라. 인자 앞에 설 수 있도록. 너희들이 인자 앞에 설 수 있도록 항상 너희들이 기도하고 깨어있지 않으면 너희 그 앞에 못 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뭘 주었습니까? 그리스도의 비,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비는 항상 우리가 회개하고 항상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가장 많이 회개 기도하는 것이 뭡니까? 보이는 죄, 들리는 죄 다 내 죄로 회개하는 거. 참 중요합니다. 이것이 나로 쉬지 말고 기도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골로새 4장 2절에 보면 기도에 항상 힘쓰고 감사로 깨어 있어야 돼요. 여러분, 참 기도는요, 힘 안 쓰면 안 돼요.
조금만 틈 주면요, 성경 보다가 좀 쉬어요. 그러면 일주일, 한 달 그냥 쑥 지나갑니다. 기도도 하다가 어느 순간 놓쳐버리면 그냥 쑥 며칠간 지나가 버립니다. 그 정도로 사단은 우리가 영적인 삶을 사는데 싫어합니다. 그게 뭡니까? 그들의 완전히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을 넘어뜨릴 것인가? 기도하지 않고 성경 안 읽으면 넘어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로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혼미케 할 것입니다. 그러나 깨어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고린도서 15장 34절에 보면 종말을 준비하는 성도들의 삶의 모습은 뭐냐면 깨어서 의를 행하라. 깨어서 의를 행하고 죄짓지 말아라. 깨어서 의를 행하는데 그 의가 마태복음 6장에 보면 말씀합니다. 너희들이 뭐합니까? 바로 구제하고 기도하고 금식하는 삶을 살아라. 우리 성도들의 삶 속에 어느 순간부터인가 이제 우리가, 저부터도 그래요. 금식이 옛날에는 그나마 형식으로 취했는데 지금은 금식이 형식도 안 취하려고 그래요. 그만큼 뭐가 좋아요? 먹는 게 좋아요. 이게 몸에 배어 있어요. 금식이 잘 안 돼. 이런저런 이유 때문에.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뭡니까? 깨어 있을 수 있는 방법도 찾아야 되는데 깨어 감사하고 있는가? 내가 깨어있지 못하면 뭡니까? 원망불평하고 있는가? 깨어있는 삶의 모습은 뭡니까? 감사냐 원망불평하고 있느냐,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꼭 우리 성도들, 내가 말씀을 가지고 살면 반드시 깨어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뭡니까? 감사로 깨어있어라. 감사로 깨어있는 성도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귀의 그 올무에 묶여있는 삶이 뭐냐면 디모데후서 2장 22절이면 정욕적인 삶. 내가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정욕적인 삶이 얼마나 우리가 많이 있는지 몰라요. 여러분, 갈라디아서 5장 24절 보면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은 육체와 함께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아라 그랬어요. 육체와 함께 정과 욕심, 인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지 않으면 우리는 다 어떻게 마귀의 그 그물에 우리가 다 묶여 있어요. 그래서 정욕적인 삶의 가장 드러나는 모습은 뭐냐면 다툼이에요. 큰 다툼도 아니에요. 무슨 다툼부터 시작합니까? 디모데후서 2장 14절 말다툼을 하지 말라, 엄히 명하라. 듣는 자들의 유익이 하나 없다. 그럼 당연히 다투는 자들은 망한다는 말씀이에요. 그걸 뭘 말했냐면 망하는데 저희로 말다툼을 하지 말라고. 말다툼이에요. 주먹다툼도 아니에요. 말다툼입니다. 그만큼 뭡니까? 우리가 정욕적인 삶은 사소한 것부터 자꾸 부딪히게 만들어 놓습니다. 말다툼을. 크고 작은 문제.
여러분, 우리가 방심하면 뭐 하신다고요? 정욕적인 삶 속에서 말다툼이, 이건 따져야 돼, 이건 뭐 해야 돼. 누구하고 많이 싸워요? 부부가 제일로, 자녀와 부모와 가장 많이 싸웁니다. 그러니까 어디서부터 깨지냐면 집에서부터 깨지기 시작합니다. 사단은 우리 집이 행복한 가정 되기를 원치 않습니다. 우리 집이 완전히 파산되기를 원해요. 그래서 부부간의 말다툼하게 만들고 부모와 자녀 간의 말다툼하게 하고, 그게 뭐예요? 정욕적인 삶이 가탕이 깔고 있어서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지 않으면 나도 모르는 사이 뭡니까? 말다툼부터 시작을 해요. 원망 불평하지, 감사 없지, 그 다음에 말다툼하지. 그리고 우리 집 뭡니까? 하루아침에 초토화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부부 한쪽이 말다툼을 하거나 원망 불평 또는 수군수군 비방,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있으면 한쪽이 막든지 아니면 동조하지 않으면 되는데, 여러분 그러면 빨리 그칩니다. 근데 같이 동조하는 순간에 처리합니다. 기도로 처리하는 모두도 안 좋은 말로 처리할 수 있어요. 제가 그 어떤 연예인이 그 예쁘장한 연예인이에요. 부부가 다 연예인들인데 둘이 다른 것 갖고 싸운 거, 그 밤새 처리한 것이 아니라 남의 이야기, 별식 같은 걸 따먹느라고 밤새 이야기했다는 얘기, 저는 종종 그 생각나요. 아, 좋은 말은 밤새면 안 되는데 흉 보면서 밤새 지내, 다 주변의 사람 다 뭐예요? 흉 다 봤어요. 그러니까 밤이 한밤 그냥 지나가다는 거예요. 기도하면서 한밤 지나면 얼마나 복받겠습니까? 근데 사단은 거기에 다 조금만 뭐 하면요, 수면제를 갖다 붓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님께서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보십시오. 내가 정욕적인 자인가? 내가 영적인 자인가? 영적인 삶은 감사하고 그 다음에 말다툼하지 않고 남 이야기하지 않고 자꾸 말씀을 창념하고 나가는데, 내가 어느 순간에 정욕적인 삶을 살기 시작하면 사단이 내가 딱 묶여 있어가지고 올무에 걸려가지고 그 다음에 뭡니까? 분내고 씩씩거리고 말다툼하고 별의별 죄를 다 짓는데 큰 죄도 아니에요. 조금씩 조금씩 지니까 내가 넘어진 줄 몰라요. 우리가 다시 한번 돌아보시고 내가 어디에 묶여있는가 깨닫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3장 1절로 7절에 보면 말세에 고통한 때가 이르면 사람들은 다 누구로 바뀌냐면 자기 중심으로 바뀌어요. 그리고 나와 안 맞으면 화를 내요. 다투기 시작하고 개인주의가 팽배해가지고요, 조그만 마음은 따지기 시작합니다. 제가 이제 이번에 그 말씀을 묵상하면서 누가복음 17장에 보면 무익한 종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그 무익한 종은 실컷 밤일하고 들어와서 그 다음에 밭에 일하고 들어와서 주인 밥 먹을 때까지 다 차려주고 그 다음에 수종 다 들고 마지막까지 하고 난 다음에 자기 밥 먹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나는 당연히 할 것 했습니다. 이게 무익한 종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 우리가 너희들이 믿음이 있으면 어떻게 살냐? 무익한 종처럼 살아라. 여러분, 무익한 종은요, 따질 게 없어요. 근데 우리가 종이 안 되면 따질 게 너무 많아요. 잔소리할 게 너무 많고, 우리가 제발 마지막 때가 되면 뭐하냐면 자기를 사랑하는데 자기 사랑이 뭘로 나타나냐면 자기 중심적인, 그 자기 중심적인 뭘로 나타납니까? 조금만 안 맞으면 화내고 그 다음에 분내고 그 다음에 뭡니까? 수근수근 비방하고 이런 걸로 나옵니다. 이것이 우리 속에 이번 한 주 생활 속에서 철저히 회개되어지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마귀 올무에 걸리면 또 뭐가 나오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안 받으려고 그래요. 머리로 먹고 그걸로 끝. 행동을 안 고치려고 합니다. 그리고 남의 걸 보면서 회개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마귀 올무에 걸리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도 행동을 옮기려고 하지 않는 그것이 있기 때문에 오늘 성도님께서 내 자신을 잘 돌아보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귀 올무에서 벗어나는 것은 요한복음 8장 44절에 자기 욕심에 우리가 미혹돼요. 내가 내 욕심에 내가 넘어져요. 그래서 야고보서 1장 14절 15절 우리가 욕심에 미혹되지 않도록 깨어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 가룟 유다처럼 주님도 우리가 뭡니까? 자기 속의 욕심 때문에 정욕적인 삶은 그것이 뭡니까? 주인도 없어요. 자기 계산에 맞으면 누구든지 다 팔아버립니다. 누구든지 다 이용해 먹을 수 있습니다. 심지어는 진짜 죽고 못 사는 친구, 친구 보고 강남 간다 했는데 친구 따라가는 모습 속에서 뭐 친구까지도 팔아요. 지금 이게 뭡니까? 현 시대의 우리 삶의 모습이에요. 그렇다면 이 시대는 누구도 믿을 게 없어요. 그래서 항상 뭐합니까? 깨어 기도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내 정과 욕심을 회개하고 내 마음의 모든 죄를 씻고 난 눈과 귀가 밝아져서 선과 악을 분별할 수 있고 내가 만날 사람 안 만날 사람 해야 될 사람 동반해야 할 사람 안 할 사람 다 분별할 수 있는 그런 죄가 있기를 간절히 부탁하겠습니다. 이래 마귀 올무에 벗어나면 너무 미워해요. 성경에 보니까 마귀 올무에 부인하면 걸리면 미워하는데 요한일서 2장 9절로 11절 보면 미워하는 것이 살인죄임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요셉이 자기 꿈 이야기했다고 형님들이 나한테 절하고 또 심지어는 부모님까지 절했다고 아빠 사랑만 많이 독차지한다고 죽이려고 합니다. 이게 죽일 죄입니까?
그런데 죽인다니까요. 동생이 가인이 그렇습니다. 아벨 본께 나보다 더 향기로운 예배를 드립니다. 제사를 지냅니다. 그게 죽일 죄입니까? 아니에요. 내가 마귀 올무에 사로잡히면, 내가 마귀라는 그놈만 딱 내가 붙잡히면, 나도 모르게 마음 생각이 붙잡히면 나도 모르게 사소한 것인데 죽이려고 한다니까요. 팥죽 한 그릇에 자기가 사놓고 그 다음에 뭡니까? 그 장자의 명분을 빼앗던 형은 아빠 것 빼앗고 뭐 빼앗겼다고 그것 때문에 동생을 죽이려고 듭니다. 아빠가 죽일 때가 그 돌아가실 때가 다 되니까 내가 돌아가시면 내가 너 죽이겠다. 사람들은 성경에는 죽인다는 말이 단순히 기록된 것이 아니고 진짜 죽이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다들. 그렇다면 나에게도 있습니다. 그래도 요즘은 참 감사한 게 뭐가 많냐면 카메라가 너무 많아요. 사람들이 그 못된 짓을 하려다가도 많이 절제합니다. 그 심지어 어디가 많아요? 차에 있는데도 다 카메라가 있으니까 어디 뭐 잘못하면 다 찍혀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카메라 무서워서 많이 조심을 함에도 불구하고 내 속에 죄에 끌려가면요, 그게 안 보여요. 귀신들은 귀신같이 알고 다 피해 다닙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날마다 우리가 사단교회로 이 가장 잘 넘어지는 죄악들을 우리가 회개하셔야 돼요. 내 속에 미움 조금만 나오면 나도 모르게 요셉의 형들처럼 동생을 시기해서 죽이려고 그러고, 사울왕처럼 가장 신복이 나보다 잘 되니까 시기해서 죽이려고 그러고, 나보다 예배를 더 잘 드린다고 해서 하나님이 동생 것 받고 자기 건 안 받는다고 열받아갖고 죽이려고 합니다. 이게 우리 속에 있는 뭐예요? 정욕적인 삶이에요. 이러한 삶이 내 안에서 깨끗이 씻김 받을 수 있도록 시정하고 뭐예요? 회개 기도하는 길밖에 없어요. 그래서 진리가 내 안에 없으면, 자꾸 진리를 따라 행하지 않고 있으면 나도 모르게 죄를 짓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진리를 거스리는 죄를 많이 회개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마음의 시기와 다툼을 많이 회개하셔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참으로 진리의 말씀을 따라가고 말씀을 순종해 나갈 줄 믿습니다. 골로새 3장 1절로 5절에 보면 땅의 것을 자꾸 바라보는 우리 거기서 회개하셔야 돼요. 내가 땅의 것 무엇을 좋아하는가? 그걸 가지고 계속 사단계 회개하면서 마귀가 쳐놓은 골무에 걸리지 않도록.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이 잘 지금 요즘 붙들고 있는 것들이 무엇이 있는가? 영적인 거 아니면 내가 거기에 계속 뿌려놓은 마귀의 함정에 우리가 걸려서 끌려갈 수 있다는 말씀이에요. 그럼 우리 성도들이 깨어 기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소한 것에서도 마음을 빼앗기고 심령이 상하고 그 다음에 죽일 마음을 품고 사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가면 갈수록 더해요. 나봇은 자기한테 무수하게 많은 포도밭이 있고 많은 것이 세상 것이 다 내 것이에요. 나봇의 포도원을 보고 자기한테 안 판다고 그 다음 뭐합니까? 삐지고 그 다음에 결국은 죽이는데 자기 마음을 이세벨한테 마음을 팔려서 그 다음에 죽게 만듭니다. 이로 인해서 나봇의 사건 때문에 아합에 속한 모든 남자들은 다 죽이겠다고 하니까 그때 뭐합니까? 하나님의 항복하고 금식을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옷도 베옷으로 갈아입고 걷는 행보랑 다 겸손하게. 저는 이걸 보면서 뭘 깨달았냐면 문제 터지면 여러분 뭐 하시자고요? 하나님 앞에 한없이 낮추세요. 뭐까지? 외식부터 외모부터 철저히 낮추고, 성경 보면 역대하 33장 11절로 33절에 보면 므낫세가 그렇고 그 다음에 아합이 바로 자기가 죽게 되었을 때 자기 권속들과 자기 백성들의 모든 남자가 다 죽게 되었을 때 그 한 게 뭐냐면 금식이었어요. 하나님 앞에 어떤 금식이냐면 걷는 거, 생각하는 거, 그 다음에 모든 것들을 철저히 낮춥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됐다 그러니까 그 다음 뭡니까? 자유예요. 근데 그게 3일 안에 해결되는 걸 봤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문제 생기거든 뭐 하시자고요? 철저히 하나님 앞에 세상과 끊고 그 다음에 뭡니까? 주만 바라보셔야 돼요. 금식은 요즘 우리 금식은 나이론 금식이에요. 뭐 하신 줄 아시죠? 밥만 굶어요. 그리고 TV 보고 핸드폰하고 뭐 다 거래 다 하고, 그러니까 진짜 여러분 문제 생기거든요. 다 끊고 주만 바라보셔야 돼요. 그러면 해결됩니다. 어차피 3일 금식한 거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그런데 그러면서 상황이 그렇게 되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때는 하나님 앞에 진짜 결단하려면 다 끊고 3일간을 만드셔야 돼. 하나님과의 관계를 만들려고. 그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승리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금식은요 생명 내는 것 같다는 말씀이에요. 금식의 마지막은 뭔 줄 아십니까? 내가 가장 낮아지면 돼요. 언제 들었냐면 저는 그 부산제일교회 감전동이 있을 때, 그때 그 박목수 목사님이 40일 금식하신 목사님이 할 때 중간쯤 있을 때 20대 한 20일 정도 됐을 때 딱 물어보신 걸 그 간접적으로 들었어요. 가장 낮아져 있으면 금식이 된다는 거. 그거 하나님이 그걸 원한다는 금식의 최고점 뭡니까? 자기를 낮춤이에요. 한없이 한없이 자기를 낮추고 가장 낮아질 때 내가 나쁜 죄인 중에 계수까지 내려가면 그게 금식의 종점이에요. 안 하고도 그리 갈 수 있으면 괜찮습니다.
나는 금식은 안 하고도 거기 갈 수 있으면 안 해도 돼요. 근데 금식을 40일에도 안 된 사람들은요, 할 수 없어요. 그거는 뭐예요? 더 나가면 죽게 돼 있으니까 철저히 뭡니까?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제가 20일인가 금식하는 분을 봤는데 속에 분이 꽉 차 있는 사람을 봤어요. 20일 금식하는데도 분이 안 가라앉았어요. 기도하면서 하면서 한 20일 금식한다는데 너무 쌩쌩해. 너무 혈기가 가득해요. 미움이 가득해요. 그래서 금식을 끝나고 돌아오면서 저분이 왜 금식하면서 저러지? 그러고 말았는데 이제 이 복음을 깨닫고 나서 여기까지 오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서로서로 생각나면서 무엇이 어떻게 되는가 분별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보십시다. 내가 가장 낮은 자리에 내려가고 있는지, 그리고 내 마음속에 어떤 죄가 내가 하나님이 싫어하는 죄를 내가 계속 행하면서 그 다음에 그 죄만 걸리면 죽이고 싶도록 미워하는 사람이 생기는지, 난 이것만 말하면 이것만 생각하면 죽이고 싶도록 밉다. 그건 거기에 내가 지금 마귀 올무에 걸려있는 거, 묶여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회개해서 거기서 벗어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귀 올무에서 벗어나기를, 그럼 깨어 마귀 올무에서 너희들이 벗어나라. 그리고 하나님께 사로잡힌 바 되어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 성도들이 깨어 있으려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셔야 돼요. 근데 항상 기뻐하라, 기뻐하기로 이번 가스펠송에 그 있대로 기뻐하기로 나는 결심했네. 기도하기로 내가 결단하셔야 돼요. 결단. 내가 감사하기로, 기도하기로, 죄 안 짓기로 결단한 것들이 내 마음속에 있어야 돼요. 넘어지면 또 결단해야 됩니다. 내가 이제는 기도하리라. 내가 이제는 원망불평하지 않으리라. 이제는 내가 어떻게 감사하리라, 기뻐하리라 결단해야 돼. 결단. 결심했다. 오늘 이런 것이 우리 안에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 뜻을 온전히 쫓아가는데 그 다음에 마지막 때문에 어떻게 뭘 원하시냐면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우리가 살아야 돼요. 삶이 변화돼야 돼요. 행실이 변화돼요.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요구하십니다. 고넬료가 어떻게 살았는가 봐라. 제가 종종 많이 봅니다. 고넬료는 경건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구제를 많이 하고 기도하였다. 그럼 내가 이 하나님이 인정하는 사람이 뭘 했냐면 경건했고, 그 다음에 경외했고, 그 다음에 구제했고, 그 다음에 뭐 있습니까? 항상 기도했다. 이것이 내게 이루어진다면 고넬료가 받았던 축복은 우린 지금도 받을 수 있어요. 욥처럼 살면 욥이 받았던 그 복을 우리도 지금도 받을 수 있습니다. 이거는 내 실력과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 위에서 부어주세요.
욥이 어떻게 재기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부어주시니까 되는 거죠. 그럼 여러분들이 그렇게 복을 받으려면, 성경에 기록된 복을 받으려면 그렇게 살고 계시면 그 복을 주십니다. 오늘 이 복 받아 누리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주여 3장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